예수님은요 열두 청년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녔어요. 어느 날그 열두 명에게 질문합니다. 너희들은 나를 도대체 누구라 하느냐? 바로 뭐예요? 예수님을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라는 그 필요 조건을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대대로 말하죠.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그때 예수님 말하죠. 혈과 육이 너에게 이걸 알려준 게 아니다. 혈과 육이 너희들에게, 너에게 이걸 알려준 게 아니다. 어떤 혈과 육도 어떤 사람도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자는 없어요. 어떤 혈에게 예수님을 수있어요 목사인 저도 여러분에게 예수님에 관하여 말씀해 줄수있습니 모든 설교자가 예수님에 관한 무언가를 여러분에게 전달해 줄수 있습니다 데 여러분 스스로가 그 예수님을 만나기 원, 원한다는 인카운트하기 원한다는 갈망을 세우셔야 됩니 뭐랍니까? 혈과 육이 너에게 알게 한 것이 아니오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가 너에게 보여주시구예수 물론 주님 설교자분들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I appreciate pastors. 목사님들로 인해 주님께 감사합니다. But I need an encounter with you. 그러나 나는 주님을 만나야겠습니다, 라우치도야들. Because if I'm going to succeed in my walk with you. 왜하면 내가 하나님과 걸어가는 이 여정을 성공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I need an encounter with you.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I appreciate my pastor's counsel. 목사님의 상담과 설교로 인해 주님께 감사합니다. I appreciate the preaching because it stirs me up to be hungry. 설교 통해 나에게 갈망을 전달해주고 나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근데 내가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내가 주님과 걷기 원합니다. 내가 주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해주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He didn't say, Peter, I revealed 이렇게 말하지 않죠. "베드로야, 내가 너한테 이거 보여 준 거야." 이러지 않으셔. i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가. Heaven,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가. 그건 무슨 말이에요? 하늘이 개입하는, 하늘이 침노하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He said, you have had to that 여러분들의 인생에는 하늘이 개입할 수 있습니다. He said one, 첫 번째. You are b l e s s 뭐냐? 하늘이 개입하는 건 뭐냐? 여러분들의 삶에 복을 주실 때 축복할 때. 여러분들의 축복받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축복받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과의 만남이 가진 이후에 축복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기억하십시오. 축복이라는 건돈 받는 것차 받는 것집 받는 거. 이게 아니에요. 내가 성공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 받는 거예요. 바로 뭐냐, 능력의 차원에 내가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것. 이게 복이에요. Look, there is power. 여러분, 능력이 있습니다. There is God's power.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You have to it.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능력에 도달할 때 to work out for you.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여러분들을 it's 위해 it's 일하기 it's 시작해요. It's 여러분들이 축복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하지 너가 한 이후에 합니까? 이 반석 위에 이 바위 위에 내가 너를 Build, 세우리라 In other words I will make you. 하심하죠. 창세기에서 말하죠. 내가 너를 메이킹. 내가 너를 만들리라 하시는 것. I will build you on this revelation. 내가 너의 이 계시 위에 너를 빌드, 너를 세우리라. And he says that the gates of hell shall never prevail. 그래 뭐라 합니까? 음부의 권세, 음부의 대문이 너를 이기지 못할 것이. If you are built on the revelation of Jesus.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관한 계시 위에 세워지면 If you are built on the revelation of the s o n s h i p of God. 여러분이 하나님의 썬시, 하나님의 아들 됨에 계시 위에 세워지면 the hebrew word for the son of god 히브리 언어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은 which is been it's it's god in the flesh manifesting in the flesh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히브리 언어를 지격하면 하나님이 육신을 입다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육체를 입고 드러난 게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뭐라 합니까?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이 하나님이셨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뭐라고요? 그 말씀이 하나님인 그 말씀이 육신을 입어 우리에게 나타나셨다라고 했죠. 바로 아버지의 독생자 아들로 full of grace and truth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자로 full of grace and truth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자로 that is your calling 그게 여러분의 부르심이에요 that is your call 이제 now when When you have this revelation, 여러분이 이 계시를 얻게 될 때, 받게 될때 뭐라 그래요? 지옥이 여러분을못이긴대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어느 수준까지 성장할 수 있냐면 하나님의 선시, 하나님의 아들됨 안에서 성장했을 때 어느 위치에 도달하게 되는 순간 귀신이 더 이상 여러분들을 어찌할 수 없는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가 어느 영역 어디를 걸어가는지 간에 귀신이 먼저 알아보고 여러분에게 절한다는 거예요 뭐라고 합니까? 어떠한 차원 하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 앞에 모든 무릎이 꿇겠다라고 말씀하셨죠. 결국 뭐예요? 예수님이 어디를 가든지간에 공생애 사역 기간에 귀신들은 항상 예수님 앞에 엎드렸다라는. 거예요. 귀신이 울부짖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이 계시 위에 너를 빌드 세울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 귀신 때문에, 귀신의 공격 때문에, 원수 때문에 왜 어렵고 힘들고 씨름하는지 아세요? 아직 이 계시 위에 온전히 안 세워진 거예요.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목소리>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들이 자라나야 되는 그 위치가 있어요. you c 그 자리에 선 자는 열방 전체의 영향을 미칩니다. 구약 시대에 살았던 모세가 그렇게 할수 있었다면 여러분들은 성령이 내주하시는 신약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You have a 여러분들은 옛 언약보다 더 나은 언약 가운데 살고 있어요. The world is for your 피조 세계가 세상이 여러분들이 나타나기를 울부짖고 신음하고 있대요. Let's grow. 여러분, 제발 성장합시다. Let's mature. 성숙합시다. Let's mature. 성숙합시다. Let's make a difference. 세상의 변화를 가져옵시다. Let's make a difference. 세상의 변화를 가져옵시다. Let's grow. 제발 자라나셔야 돼요. Let's rule this world. 이 세상을 제발 다스리시고 통치하셔야 돼요. With the gospel of Jesus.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계시로 예수의 영을 드러내는 것으로 위로부터의 권능을 너희들이 받을 것이다 아들 때문에 영이 여러분에게 임할 때 여러분들은 증인이 될수 있어요 말로만 증거하는 거 말고, 능력을 드러내는 것을 통해, 표현하고 드러내는 것을 통해.